풀옵션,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거든요. 차값만 사천오백에서 조금 빠지는 것 같아요. 어, 인스퍼레이션 풀옵션에 전동 차박 시트 달린 차량, 이번에도 렌트 서비스 소개입니다. 스타리아 인스퍼레이션 사륜구동 라운지 사륜 인스퍼레이션, 어, 프레스티지가 있고 인스퍼레이션이 있는데, 어, 가장 스타리아 중에서 제일 비싼 구인승 인스퍼레이션, 그것도 사륜구동에 저희 무중력 차박 시트와 지금, 어, 인버터, 올인원 에코파워팩 인버터가 들어간 차량 렌트 서비스. 요거는, 어, 팝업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십사 시간 기준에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당연히 판매도 부분 튜닝도 가능한데 렌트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 펨카 구독 서비스, 어, 출시, 단기 서비스, 어, 이 박 기준이고요. 그러니까 일 박에 이십사 시간에 이십만 원이기 때문에, 어, 이 박 하시면 사십만 원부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십팔 시간, 이 박 삼 일에, 어, 사십만 원인데, 어, 육 박 칠 일, 그러니까 구독 서비스를 하시면 펨카 프리미엄 렌트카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백사십사 시간에 팔십만 원, 사십만 원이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자차 무료, 보험 무료, 일 박, 이 박 기준 십만 원이니까 삼십오만 원 상당히, 어, 무료고요. 캠핑 테이블, 구이바다, 오리털 침낭, 화로대 등이 무상 제공이 됩니다. 아, 당연히, 어, 저희 펨카에서, 어, 렌트하고 있는 서비스, 뭐 카라반부터 세미 캠핑카 다섯 가지 종류 다, 어, 수평 이동 가능하고요. 카니발 캠퍼밴 타시려면, 어, 오만 원 추가, 아이캠퍼 달려있는 카니발 사 세대를 타시려면 동일 요금. 그래서 백사십사 시간을 팔십만 원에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하신 겁니다. 그래서 카니발 살까? 아, 비행기가 라이브 하는데 날아가네요. 아, 미군 공군기지 좀 시끄러울 텐데 죄송합니다. 마이크 가리겠습니다. 금방 지나가겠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트렁크, 스타리아 트렁크 텐트도 대여가 가능하고요. 어, 요렇게 캄파 에어 텐트하고 어넥스까지 무상 대여 가능합니다. 구독 서비스 이용하시면. 단기 이 박 이용하시면은 다 별도 대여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스타리아가 어, 라운지가 있고 tourer가 있는데, 이거는 라운지 앞에 보면은 tinted brass bloom, 약간 골드 빛깔 나는, 어, 정식 렌트카, 어, 허가 다 나 있는 정식 렌트카고요. 인스퍼레이션 사륜구동 견인장치도 달려 있습니다. 사륜구동에 어, 이 열 회전은 이제 순정으로 돌아가고요. 나파 가죽 시트죠. 인조 가죽이 아니고 인스퍼레이션은 브라운 시트고, 깔맞춤으로 해서 뒤에 이제 삼 인승 무중력 차박 시트가 달려 완벽한 평탄화를 이루는 무중력 차박 시트가 달려 있고, 당연히 열선 가능하고요. 최고급 침낭 무상 대여 해드립니다. 백사십사 시간 구독 서비스 팔십만 원짜리 하시면요, 이렇게 돼서 인스퍼레이션 사륜구동, 어, around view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차박 스타리아를 한번 타보고 싶으신 분은, 어, 팸카 구독 서비스 이용하셔서 스타리아도 타보고 카니발도 타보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백사십사 시간 육 박 기준으로, 어, 일 박 이 일이 이십사 시간이죠. 육 박 기준으로 팔십만 원, 부가세 포함 팔십만 원. 지금 여기는 안성 스타필드입니다. 별마당 놀이터에 있고요. 어, 인스퍼레이션 사륜구동 지금 칠 인승이라서 버스 전용차로는 못합니다. 원래 구 인승을 칠 인으로 구조 변경한 거고요. 지금 요 단품도 지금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악필로 후방 텐트가 지금 백이십만 원짜리가 육십구만 원. 그리고 드라이브 어웨이가 아니고 스커트를 무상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공간감이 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스커트는 자체 제작해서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바람은 막아주니까요. 그리고 에코 파워팩, 어, 이백 암페어 슬림 파워 뱅크, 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꼼지락 꼼지락 지금 우레탄 창문도 달았기 때문에 차박하시는 분 되고, 반다이 캠핑에, 어, 윈도우 백 하나 달아드릴 예정이고요. 보스코리아의 암막 커튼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멀티탭 멀티탭까지. 요 가격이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멀티탭 십이 볼트 멀티탭하고 이백이십 볼트 있는 파워탭 포함해서 에코파워팩 올인원 파워뱅크가 아, 주행 충전, 한전 충전 다 가능하고요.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에 인버터 이 킬로와트, 주행 충전 이십 암페어, 한전 충전 십 암페어 이렇게 돼서 멀티탭까지 설치비 포함해서 이백육십만 원, 무중력 차박 시트가 사백팔십만 원, 합치면은 칠백사십만 원이네요. 이렇게 하-, 하시면은 또 넓은 공간감, 스타리아는 좌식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우선 이게 맞는지, 스타리아를 사야 되는지 카니발 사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은 우선 구독 서비스 백사십사만 원 사 시간 팔십만 원짜리, 단돈 팔십만 원짜리 사셔서, 어, 나의 취향을 확인해 보시고 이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파워뱅크 성능 한번, 추우니까 스태프들 알바들 라면 한번 끓여 먹일까요? 이렇게 간식으로 저는 꿀차 타먹고 있고요. 새우탕 하나 끓여 보겠습니다. 어, 아까 꿀차를 먹어서 바로 끓네요. 바로 끓어. 이렇게 핸드폰 충전, 뭘 요렇게 릴선이 나오면 보기 싫잖아요. 멀티탭을 쓰, 쓰셔도 됩니다. 앞쪽으로 길게 빼서 그러는데 항공단자로 해서 오 미터가량 나오니까요. 어디든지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이렇게 전동 침대 뒤보기, 뒤보기 한번 해볼까요? 과도한 뒤보기, 이렇게 저 정도 올라가야지, 어, 무중력 차박이 가능합니다. 뭐 뒤쪽에 보시면은 좋겠네요. 이렇게 뭐 사발면 물이 펄펄 끓었습니다. 저희 스텝 사발면을 먹여야죠. 네, 간단하게 차박이, 저도 지리산 차박 갔다 왔는데요. 편의점에서 도시락 사서 여행을 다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라면도 끓여 먹고, 어, 구독 서비스 백사십사 시간 팔십만 원. 어, 라면 부어놨어요. 갖고 가서 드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단순하게 트렁크 텐트도 있고요. 어, 후방 에어 텐트도 있고요. 자차보험 무료, 캠핑 테이블 의자 네 개, 구이바닥, 화로대, 그렇게 고급 침낭까지 무료 서비스 됩니다. 그리고 고급 침낭이 말로만 고급 침낭이 아니고 저게 덴마크제인가? 어, 판매가 팔십만 원짜리 이 인용 침낭이거든요. 파작? 제가 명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작 제품입니다. 사티오. 어, 소비자가 팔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말만 명품이 아니고 프리미엄 명, 명품 침낭 대여해 드립니다. 파작 제품. 요게 이 인용이거든요. 감성이 뿜뿜해서 이 인용 침낭이 잘 없는데 요거, 어, 까지 대여해 드릴게요. 아, 카니발 캠퍼밴, 어, 잠시 저도 라면 하나 먹고 또 이어서 찍을 건데요. 그때 침낭 자세히 보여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라이브고요. 지금 여기는 안성 스타필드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캠핑카 나와 있고요. 별마당 놀이터 앞 광장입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사륜구동 인스퍼레이션 타보고 싶으시면 백사십사 시간 육 박 기준으로 팔십만 원, 어, 자차보험 무료, 그리고 다양한, 어, 어플리케이션, 후방 텐트라든가 침낭, 캠핑 테이블, 의자, 화로대, 구이바닥까지 모두 대여해서, 어, 육 박 기준으로 백사십사 시간, 어, 팔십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제품들은 다 패밀리 카라반에서는 판매도 하는 거거든요. 저희 잘생긴 스텝 라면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 후방 텐트가 지금 현재 영국 유럽 시장 구십 퍼센트 점유하고 있는 캄파 도메틱 크로스 에어 테일게이트 텐트가 육십구만 원, 정상가 백이십만 원. 그리고 에코파워팩 파워뱅크가, 어, 멀티텍까지 이백육십만 원. 그리고 무중력 차박, 전동 차박 시트 완벽한 평탄화를 이루는 전동 차박 시트 스타리아 제품이 라운지 구 인승을 제일 추천하고요. 그 이외의 것들은 뭐 투어러 십일 인승 해도 되겠죠. 근데 이제 어, 십일 인승 유지가 안 되면은 세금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라운지 구 인승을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거는 안전벨트가 세 개 달려 있고 아이소픽스 기능 있고 해서 사백팔십만 원, 구조 변경비 별도입니다. 어, 그럼 감사드리고 잠시 뒤에 카니발 캠핑카 렌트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 분 뒤에 뵙겠습니다.